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이번 시간은요, 어, 원진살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
네. 음.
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진, 원진. 일단 말 그대로 어, 원망할 원을 쓰고 성낼 진, 그리고 죽일 살. 어, 살은 일단, 일단 살이라 하면 무조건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말 자체도 원진살, 무섭게 들리죠. 원진살은 말 그대로 원망하고 쓱내고 서로가 서로를 죽이려고 덤비는 의심증, 의처증, 의부증, 어, 이런 살을 일단은 다 원진살이라고 합니다. 어, 물론 요즘 핸드폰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인터넷으로 찾아보셔도 너무너무 잘 나오지만 생뚱맞게 이렇게 전화를 하셔서 도대체 원진이 무슨 살이냐 이렇게, 이렇게 전화로 물어보시는데 어, 정말로 생뚱맞을 때 있어요. 일단은 원진살, 일단은 그렇고요. 어, 띠별로 우리가 띠가 있으면 십이지신이 있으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월 달까지 월이 있죠. 연이 있으면 월이 있고 일이 있고 모든 사람이 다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걸 먼저 말씀드리고요. 어, 쥐띠와 양띠 서로 서로 그냥 미워할, 처음에는 좋아요. 처음에는 쥐띠와 양띠가 서로 꽁냥꽁냥 이뻐 이뻐 이렇게 하다가 결국 등을 진다는 띠세요. 어, 그분들이. 그리고 소띠와 말띠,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우진마불경이라 해서 말이 아니 아니 소가 말, 말을 쳐다봤을 때 말이 밭을 안 갈아서 미워한대요. 자기는 열심히, 소는, 소띠들은 열심히, 제가 우직하다 그랬잖아요. 소띠들이 내 일을 우직하게 하는 띠들이 많다 하시는 분들이 많다 했는데, 소는 우직하게 일을 하는데 말은 띵까띵까 놀아. 저 넓은 초원에서 미워하겠죠. 그리고 범띠와 닭띠, 호정개치단이라고 합니다. 닭띠의 그 부리 있죠. 그 이렇게 닭부리가 꼴도 보기 싫대요.
음,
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전부터 그건, 이거는 우리 옛 어른 말씀 들어서 자다가 떡도 먹는다 하는 말이 있잖아요. 말 그대로 옛날부터 대대적으로 내려오던 말이었어요.
음,
처음에는 범띠와 닭띠들이 잘 맞은 듯 하나 닭띠들이 역마살, 변동살, 직업적으로도 많이 바뀌고 움직이는 띠들이 참 많으세요. 정유년생이나 기유년생이나 이렇게 닭띠들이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직장을 옮기거나 집을 옮기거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잘 맞는 듯 하다가 갈수록 이렇게 틀어지는 띠들이세요. 그리고 토끼와 원숭이띠, 이분들도 제가 지난번에 잔나비 띠들이 신의 조화가 참 맞는 띠들이라고 했잖아요.
음, 네네네네.
어, 토끼와 잔나비 띠, 원숭이 띠들이 고집이 안 강한 좀 편들이 좀 있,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월도 이제 나중에 따지게 되면은 그 띠들이 분명히 있어요. 처음에는 부부간에, 예를 들어서 부부간에 뭐 토끼와 원숭이 띠들이 잘 십 년, 이십 년 하다가 그 원진살이 딱 드는 달이 있어요. 그럼 그때는 뭘 해도 꼴보기 싫은 거야. 같이 밥을 먹다가도 밥 먹는 것도 어쩔 땐 꼴보기 싫대. 그쵸? 그게 연애, 월에 원진살이 이제 달에 딱 끼어버리면 갑자기 그렇게 변하는 살이에요. 변동살. 음. 모든 분들이 뭐 어떤 분 분명 그럴 거예요. 우리 와이프가 토끼 띠고 내가 잔나비 띠인데 우리는 평생 잘 맞아. 그런 분들 있으실 분명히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한 분이 양보해 주시거나 배려심이 있기 때문에 맞춰가는 거예요.
음,
어, 제가 어디에서 그랬어요. 저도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부부는 바라보고 사는 게 아니라 한 방향을 보고 같이 걸어가는, 손잡고 마주보고 사는 게 맨날 사랑해 이뻐 이렇게 못 살아요. 어떤 부부라도 함께 맞춰서 걸어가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한평지기를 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제 다시 용띠와 돼지띠, 용혐저 흑면인가? 아, 옛날 말이 어려워요. 용띠와 돼지띠도 원진살이에요. 두 띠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 어, 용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죠. 저도 물론 <laughs> 보죠.
예. 꿈에서는 봤습니다. <laughs>
용혐 저흑면, 용의 코와 돼지의 코가 닮아서 싫어한대요. 미워한대요. 어, 내 코가 먼저다, 네 코가 먼저다 이런 식으로. 코는 다 똑같이 생겼어요. 사람 코나 돼지 코나 살짝살짝만 틀리지. 근데 용이 감히 내 코와 닮았다는 이유로 돼지띠를 밀어내는 거예요. 용쌍박이라고 그러죠. 용띠들이 한번 마음을 먹으면 굉장히 강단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갑진년생이라든가 뭐 아무튼 용띠 한번 누구라고는 딱히 지정을 못하지만 아 내가 용, 용띠야 그러면 본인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은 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어, 이 띠는 용띠와 돼지띠는 처음에는 서로 응원도 해줘요. 으쌰으쌰 사업을 동업을 하신다거나 뭐 같이 부부라도 그래 처음에 이렇게 됐어도 서로 옹호해주면서 이렇게 토닥거리면서 하지만 결국에는 달이 차면 어, 달에 아니 연에 월이 차면 원진살이 휙 하고 찰 때가 있어요. 그 달이 있으면 그때는 완전 삐그러진다는 거예요. 돌아선다는 거예요. 내가 두 번 다시 저 꼴을 보는가 보자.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이해하시죠? 어, 그리고 어, 뱀띠와 개띠 마지막으로 어, 개띠 개띠와 예, 뱀띠가 원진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뱀띠와 개띠 우리 잘 살아. 우리는 한평을 한평생을 잘 사는데 무슨 원진이야 하시는 분들 뭐 저한테 가끔 전화하셔고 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니요. 그분들도 물론 한 모든 뱀띠와 개띠가 다 어그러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같이 가시다가 잠깐 잠깐 미워하거나 우리 사람이 살다 보면 싸울 때도 있지 않습니까? 어, 달에 원진살이 행액식으로 끼어들면 숨어 들어오면은 그렇게 잦은 다툼 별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가 어, 이거는 다른 게 아니라 이건 잠깐만 제 부부는요 큰일로 물론 싸울 수도 있죠.
큰 일로 싸울 수도 있지만 부부는 사소한 걸로 큰 싸움이 될 수 있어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냥 약간의 서운한 마음이 있을 때 그 서운함이 나중에 눈땡이처럼 커져가지고 큰 싸움이 될 때, 부부는 서로 바라봐 줘야 되고 그만큼 유유상종 부부간에 서로 이해하면서 배려하면서 이제 양보? 응. 지난번에는 당신이 이겼으니까 이번엔 내가 이길래 하고 조금씩 한 템포만 양보해 주시면은 원진이 있다고 해도 그 흉살이 우리 부부간에 차고 들었을 때도 둥글게 넘어가는 거예요. 요즘 사회가 너무 <laughs> 각박합니다.
음,
진짜 누구 하나만 지나가는 뭐만 있으면 내가 저거 오늘 자빠뜨리고 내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날도 너무 덥고 음, 물가는 상승하는 데다가 스트레스 이빠이 받잖아요.
음, 음.
그럴 때 살짝 양보해 주시면 어, 유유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